할렐루야. 오늘도 참 날씨가 무덥고 또 궂은 날씨 속에서도 이렇게 하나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권사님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끝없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에게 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느 길에 서 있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드리면서 시작하고 싶습니다. 어, 우리가 만약에 일정이 생기거나 병원에 가야 한다, 그래서 서울로 가야 하는 일정이 생겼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서울로 가야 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이동을 하십니까? 보통은 두 가지 방법으로 나뉠 겁니다. 자동차를 이용을 하거나 고속버스를 이용하거나, 이 둘 중에 하나를 이용해서 서울로 또 목적지로 그렇게 향하게 되실 겁니다. 어, 가는 방법은 달라도 어, 자동차를 이용하거나 버스를 이용하는 이 방법은 달라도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속도로를 이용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운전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또 버스를 많이 타보신 분들도 아실 겁니다. 이 고속도로에는요, 어, 특이한 것이 존재합니다. 그것은요, 분기점이라는 겁니다. 고속도로 분기점이 있는데 이 고속도로의 분기점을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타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목적지가 결정되게 되어집니다. 사진에서처럼 우리 충주로 오려면 어떻게 와야 하죠? 북충주 쪽에 그 길로 들어서야 하겠죠. 근데 만약에 우리가 양평으로 간다거나 제천 쪽으로 빠지게 된다면 우리는 한참을 돌아가야 하는 참으로 곤혹스러운 상황에 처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어디입니까? 바로 북충주라는 곳이지요. 그래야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인 우리 집인 이곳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어쩌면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도요, 이 고속도로의 분기점처럼 하나의 분기점이 존재합니다. 우리의 선택으로 인하여서, 이 신앙의 분기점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 것이 결정되어지고 어떤 방향으로 그렇게 목적, 신앙의, 신앙의 목적지를 향해서 가게 되어지는지 우리의 신앙의 분기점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우리의 신앙의 분기점은 바로 우리의 선택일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결정되게 되어지고요, 우리 신앙의 풍성함이 결정되게 되어지고, 우리 신앙의 성숙함이 결정되어지는 것이지요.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길과 그렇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길, 이 두 가지 길에 늘 갈림길 앞에 서 있는 존재들입니다. 이때 우리는요, 반드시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지, 아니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방향으로 갈지, 우리는 매 순간, 매 초, 매일마다, 매 순간마다 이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선택이 우리 신앙의 분기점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을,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갈 수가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떤 길에 서 있으십니까? 어느 길에 서 있으십니까? 또 어떤 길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우리는 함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역대하 칠 장 일 절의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니지만 어, 역대하 칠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일 절의 말씀, 어, 화면을 참고하셔도 좋고요, 성경을 보셔도 좋습니다. 역대하 칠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어, 우리는 함께 이 역대하서 칠 장 일 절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 칠 장 일 절 말씀에 등장하는 인물이 누구입니까? 솔로몬이라는 사람이죠. 어, 성경에서 솔로몬이라는 사람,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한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지혜의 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충만히 부어주셨고, 또 그는 다윗 다음에 왕으로 세워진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었습니다. 또한 솔로몬은요, 이스라엘의 전성기를 이룩했던 인물이었습니다. 통일왕국을 이루었고 그 왕국이 굉장히 강성했던, 어쩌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성했던 나라, 그 나라를 이룬 것이 바로 솔로몬의 왕국이었습니다.
무엇보다 하, 정말 다윗, 그 아버지 그 다윗이 그토록 원했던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이 솔로몬이라는 사람이죠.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은요, 솔로몬이 오랜 기간에 걸쳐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또 하나님 앞에 완공하고 하나님 앞에 낙성식을 한 장면을 보여줍니다. 일종의 봉헌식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한번 주목해 보고자 하는 것은요, 이 성전 낙성식에 대한 부분이 아닙니다. 육 장에서 이어지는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솔로몬이 올려드렸던 기도는요, 굉장히 유명합니다. 성경 안에서 손꼽을 만큼 굉장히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기도 중에 하나다라고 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칠 장 일 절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말씀에는요, 솔로몬이 기도를 마쳤다라고 말씀하는데, 이 솔로몬의 기도는 바로 앞장 육, 앞장인 육 장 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기도입니다. 어, 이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들을 보면요, 한 여덟 가지 정도 되는 내용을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덟 가지 내용을 하나로 합축해 보면, 함축해 보면 바로 이것입니다. 언약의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을 다스려 주옵소서 라고 그렇게 기도한 것이 바로 솔로몬의 기도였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뿐만 아니라 저 다른 나라 이방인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했던 기도의 제목이 바로 이 솔로몬의 기도였습니다. 즉 역대하 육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솔로몬의 기도를 살펴보면 자신을 위한 간구보다는 백성을 위한 간구였고, 또 백성을 위한 중보기도였고, 자신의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던 그 기도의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또 기도로 기도의 모범이 바로 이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가 마치자마자 칠 장 일 절의 말씀에 하나님은요, 엘리야에게 마치 그 불을 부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곧바로 응답하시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제물이 한순간에 태워지고 또 하나님께서 정말 그 성전에 강력히 임재하셔서 성전에 드나드는 제사장들도 들어갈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를 그 성전 가운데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기도에 조금도 지체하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곧바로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을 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까지 한번 생각해 보면 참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솔로몬의 기도에 곧바로 응답하셨습니다. 불로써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있다, 내가 너의 기도에, 기도에 응답하겠다라는 말씀으로 그 불을 내려주셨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그렇게 곧바로 응답해 주지 않으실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알기로 분명 우리의 기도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기를 너무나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의 기도는 이렇게 오랫동안 응답받지 못할까요? 그 답이 솔로몬이 드렸던 기도 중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가 앞서 생각해봤듯이 그가 기도했던 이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요, 솔로몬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었던 문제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는 자신의 문제들을 위하여서 또 자신의 안위를 위하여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가 기도했던 것은 오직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었고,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을 다스려 주옵소서 간절히 눈물로 기도했고, 또 이웃 나라들이 또 열방이 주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솔로몬의 기도를 들으시고 곧바로 응답하여 주십니다. 곧 자신의 문제 해결보다 또 자신을 위한 그 기도들보다 다른 사람들을 위한 중보기도가 솔로몬의 기도 안에 들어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셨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한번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에는요, 어떤 기도의 내용들이 담겨져 있으십니까? 우리 기도에는 얼마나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우리 가족들을 위하여서, 또 우리 주변의 교우들을 위한 기도가 얼마나 드려지고 계십니까? 또 영혼 구원을 위하여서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고 계십니까? 혹 우리가 올려드리는 그 기도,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하지만 그 우리가 올려드리는 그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그 기도의 내용이 나 자신만을 위한 기도는 아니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기도의 방향성을 점검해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어디를 향해 있는지 보게 되어지면 우리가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지가 나타나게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혹 우리 기도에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서, 또 우리 속회원들을 위하여서, 또 우리 교역자들을 위하여서, 또 우리 주변의 교우들을 위하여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면 그는 분명히 하나님의 응답을 곧바로 받을 것입니다. 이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기도, 그것은 바로 중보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중보기도를 통하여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중보기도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이 중보기도에는요, 하나님께서 마음에 가장 합한 기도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중보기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상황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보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올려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무작정 많이 기도하는 것보다, 무작정 기도의 목적을 정하지 않고 무작정 많이 기도하는 것보다 짧더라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이 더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만약 즉각적인 기도의 응답을 받고 싶으십니까? 우리 기도의 제목을 한번 바꿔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고 있는 그 기도의 우선순위를 한번 변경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 또 주님께서 찾으시는 기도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던 시선을 들어올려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주변의 아픈 교우들과 기도가 필요한 교우들에게 눈을 돌리게 하셔서 그들을 위한 기도를 하게 하실 겁니다. 바라건대 권면하기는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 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향하여서 간절히 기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불을 내려서 응답하신 것처럼 분명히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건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입니다. 설교를 시작하면서 저는 어, 고속도로에 있는 분기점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우리 신앙에도 분기점이 있다 말씀드렸고, 그 신앙의 분기점은 우리의 선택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영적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신앙의 분기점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길로 나아갈지 아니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길로 나아갈지 그 명확한 선택이 그들 앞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이 두 가지 선택 앞에 놓이게 되는데, 우리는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하나는 완전히 포기해야만 하는 그런 양자택일, 하나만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의 기회를 우리는 날마다 갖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영적 분기점, 곧 영적인 선택 앞에 놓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두 가지의 선택지를 주십니다. 먼저 십사 절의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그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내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리니. 하나님은 이 역대하 칠 장이라는 이 본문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의 선택지를 주십니다. 그 선택에 따른 결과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고 계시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사하실 것이고 그 땅을 고치시겠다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그들 가운데 보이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드리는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과 임재가 하나님의 성전 가운데 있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임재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동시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지요. 그렇다면 반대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결과는 어떻습니까? 약속의 땅에서 쫓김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조롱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말씀에 불순종하면 그 불순종에 따른 결과가 우리에게 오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불순종에는요, 분명한 결과가 따라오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 순종할 때 우리에게, 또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 불순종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결과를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솔직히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도 크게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 불순종이 가져오는 결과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불순종에는 분명한 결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불순종의 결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어집니까? 안타깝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약속의 땅에서 내쫓김을 당하게 되어지고 바벨론 땅에 포로로 사로잡혀 가게 되어지고요. 또 그들은 이방인들에게 조롱을 당하는 그 처지에 놓이게 되어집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신명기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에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를 것이니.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 받게 될 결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신명기서에서는 말씀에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까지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저주를 받게 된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성도가 저주를 받을 수 있는 겁니까? 저주를 받는다라는 말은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가 멀어진다라는 말과도 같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성도가 받는 가장 큰 저주가 있다면 하나님을 알게 되지 못하는 겁니다. 신앙의 분기점, 우리의 선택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불순종의 길로 그렇게 걸어가게 되어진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조차 없는 그 기회조차 빼앗겨 버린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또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지 알 수도 없는 것이 우리의 선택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전혀 무관한 삶을 살게 되는 것, 어쩌면 그것이 우리 성도가 겪게 될 가장 큰 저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영적인 안일함에서 바로 벗어나야 합니다. 영적인 무지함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로 인도하실 때 아멘으로 순종하며 우리는 그 길로 달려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 신앙의 분기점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길로 걸어가게 된다면 우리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불순종의 결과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교회에 다니지만, 예배는 드리지만, 기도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보지만, 영적인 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결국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게 되는 것, 그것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참으로 안타까운 인생으로 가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날마다 깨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길에 서 계십니까? 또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어떤 길입니까? 그 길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길, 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하나님과 무관한 길로 가는 길입니다. 다른 길은 없고 이 두 가지 길이 오늘 우리 눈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지금 이 예배 시간에 우리의 길이, 우리가 서 있는 곳이 어디인지 반드시 점검해 보십시오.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이 어디인지 점검해 보시고 우리가 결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씀 순종의 길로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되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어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